자, 우리 요한일서 우리 일 장 오 장 십이 절 말씀입니다. 요한일서 오 장 십이 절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느니라. 아멘. 자, 오늘 제목은 우리 구원의 확신이란 제목으로 말씀드립니다. 우리 현장에 많은 사람들이 지금 교회를 다니고 있지만 구원의 확신이 없이 종교 생활하는 사람이 너무나 많습니다. 이번 주도 어떤 현장 갔더니 요한일서 오 장 십이 절 말씀이 뭐냐고 이렇게 질문을 하더라고요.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다. 이 아들은 바로 예수님을 말하는 거죠. 예수님이 마음속에 계시면 하나님 자녀 된 거고, 예수님 마음속에 없으면 하나님 자녀가 안 된 것이다. 그렇게 제가 이제 설명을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첫 번째로 우리가 어, 지난주 우리 말씀을 조금 복습을 하냐, 하자면 어, 여러분과 제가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고 어, 영접하면 어, 하나님 자녀가 되죠. 그래서 우리는 영접의 어마어마한 의미들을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됩니다. 어, 영접이라는 것은 어, 어, 맞아들인다 그런 뜻이죠. 어떤 사람을 맞아들이냐에 따라서 인생이 달라지죠. 어, 우리가 영적으로도 똑같습니다. 우리가 귀신을 어, 마음에 어, 영접을 하면 귀신 들리는 거죠. 어, 근데 반대로 성령을 우리 마음속에 영접하면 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거죠. 그리고 귀신을 어, 마음속에 영접하면 영혼 육이 다 무너지다가 나중에 지옥을 가게 됩니다. 그런데 이제 예수님을 영접하게 되면 이 땅에서 행복하게 살다가 영원한 천국으로 가는 거죠. 그래서 영접할 때 어떤 응답이 오냐? 바로 신분이 바뀌죠. 우리는 마귀 자녀에서 하나님 자녀로 신분이 바뀝니다. 그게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이죠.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마귀 자녀에서 신분이 하나님 자녀로 바뀌게 됩니다. 그러니까 영접은 어마어마한 거죠. 모든 신분이 바뀌는 그 시간이 영접입니다. 그리고 영접할 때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인생의 주인이 바뀌는 거죠. 그 여러분과 제 인생의 주인은 예전에 나였습니다. 그리고 알고 보면 사단 마귀가 어, 여러분 인생을 좌지우지했죠. 근데 이제 우리 인생의 주인이 바뀌었죠. 그래서 요한복음 이 장 일 절에서 십일 절.
인생의 주인이 바뀐 여러분과 저는 이제는 삶의 주인도 바꿔야 됩니다. 그죠? 어, 어, 내가 처한 현장에 예수님이 주인 되어야 돼요. 그죠? 내 인생에 예수님이 주인 될 뿐만 아니라 우리 가정의 주인 되고 우리 직장의 주인 되고 또 인생의 주인 되어야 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물이 포도주로 바뀌는 것처럼 기적의 역사를 하나님 일으키시죠. 이게 이제 영접의 의미입니다. 그리고 영접의 의미는 또 뭡니까? 영접 의미는 어, 여러분과 저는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는 그런 어, 법적으로, 그죠? 어, 망할 수밖에 없었는데 법적으로 해방된 그런 상태를 얘기하죠. 그래서 로마서 팔 장 이 절 생명의 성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습니다. 완전 운명 저주 재앙이 무너지는 시간, 바뀌는 시간이 바로 영접하는 시간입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 우리 영접의 의미는 어마어마하죠. 영접의 의미는 어, 우리를 이제, 이제까지 괴롭혔던 사단과 결별하는 시간이 뭐냐면 이게 바로 영접입니다. 그죠? 그래서 어, 요한복음 오 장 이십사 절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나 보낸 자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모든 사망 권세가 해결되는 시간이 영접하는 시간입니다. 영접할 때 영생 얻게 되고 심판받지 않고 사망으로 생명으로 옮기는 그게 바로 이제 영접의 의미죠. 그리고 영접할 때 어떻게 되냐? 어, 옛날에는 여러분과 제가 어, 마귀 자녀로 하나님의 슬픔이었고 하나님이 보시기에 옳지 못한 그런 것만 했어요. 그죠? 귀신 섬기고 우상 섬기고 하나님 대적하고. 그런데 여러분과 저는 예수 영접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뭐가 되냐? 어, 모든 즐거움이 된 겁니다. 그죠? 어, 시편 어, 십육 편 어, 삼 절 보니까 모든 어, 땅에 있는 모든 성도들은 존귀한 자니 어, 나의 모든 기쁨이 너희에게 있다 그랬죠. 그래서 왜냐? 하나님의 생명이 있기 때문에. 어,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를 너무 어, 기뻐하시죠. 그 다음에 어, 여섯 번째, 어, 여러분과 저는 이제는 사단의 두려운 대상이 됐습니다. 그죠? 어, 옛날에는 사단에 완전히 장악되어서 살아갔죠. 사단에 어찌 보면 종노릇하고 밥이었죠. 근데 이제는 사단을 이길 수 있는 그런 권세가 주어졌습니다. 그래서 마가복음 삼 장 십삼 절에서 십오 절, 그죠? 내가 너와 함께하기 위함이며 또 나가서 전도도 하며 귀신을 내어쫓는 권세도 있게 하려 하십니다. 우리에게 권세가 있기 때문에 어, 사단이 벌벌 떨 수밖에 없는 그런 신분으로 하나님이 우리를 변화시켜 주셨습니다. 자, 두 번째로 어, 구원의 확신. 그래서 오늘 여러분이 뭘 가져야 되냐면 우리는 하나님 자녀이기 때문에 영접했다 그러면 우리는 날마다 확신을 가져야 됩니다. 그죠? 그래서 어떻게 하면 구원받을 수 있냐? 그죠? 어, 뭐 성경 많이 읽고 교회 열심히 다니고 그래서 구원 얻는 게 아니라 딱 한 분만 믿으면 됩니다. 그분이 누굽니까? 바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 이분만 믿으면 어떻게 돼요? 구원받습니다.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이죠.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그죠? 독생자 예수님을 믿으면 멸망하지 않고 뭘 얻는다 그랬습니까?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그죠? 예수 믿기만 하면 여러분 멸망받지 않습니다. 그죠? 그리고 영원한 생명을 얻어서 영원한 천국을 가는 거죠. 이게 뭐냐면 구원의 확신입니다. 열심히 하면 어, 멸망받지 않는다. 그렇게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죠? 성경 많이 읽으면 멸망받지 않는다. 헌금 많이 하면 멸망받지 않는다. 그렇게 되지 않고 누구든지 믿기만 하면, 그죠? 멸망받지 않고 영생 얻는다 그랬죠. 이게 구원의 확신입니다. 자, 두 번째로 우리는 어, 그래서 이 예수 그리스도를 뭡니까? 마음속에 구주로 영접할 때 이 하나님 자녀 되는 거죠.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어요. 그죠? 마귀 자녀에서 신분이 어떻게 바뀌어요? 하나님의 자녀로. 그죠? 믿는 순간에 바뀌는 겁니다. 이게 구원의 확신이죠. 자, 세 번째로 어, 예수 그리스도를 어떻게 해야 돼요? 우리는 시인해야 됩니다. 그죠? 예수가 그리스도란 걸 시인해야 돼요. 그래서 로마서 십 장 구 절 십 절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 얻는다. 그죠? 우리가 예수님이 그리스도란 걸 마음으로 믿고, 그죠? 입으로, 그죠? 시인할 때 우리가 구원을 얻는 것이죠. 이게 이제 구원의 확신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믿고 싶어도 하나님께서 마음, 마음, 마음을 주지 않으면 믿을 수가 없죠. 그리고 내가 입을 벌려서 말하고 싶은데 결국 사단이 입을 붙잡고 있으면 말할 수 없는 겁니다. 그죠? 그래서 우리가 마음으로 믿어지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고 입으로 시인하는 것도 누구의 은혜냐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죠? 이게 구원의 확신이죠. 그리고 오늘 그 어, 말씀처럼 요한일서 오 장 십이 절에 보니까 아들이 있는 자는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는 생명이 없다. 그죠? 하나님의 아들이 있어야 됩니다. 그죠? 요한일서 오 장 십이 절. 이 하나님의 아들이 누구냐? 바로 예수 그리스도죠. 그죠? 하나님의 아들. 그래서 어, 이분이 참 선지자, 참 제사장, 참 왕 되신 뭡니까? 그리스도입니다. 그죠? 이 그리스도를 진짜 내가 구주로 어, 영접하면 우리는 어, 구원의 확신을 갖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는 예수님을 영접하면 어떻게 됩니까? 성경에 보니까 끊을 수 없는 그런 어, 신분이 된 거죠. 그죠? 어, 신분이 바뀌었어요. 그래서 멸망받을 수 없습니다. 그죠? 칼이나 적신이나 하늘에 있는 것이나 땅에 있는 것이나 그 어떤 것이라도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을 자가 없다. 그죠? 이게 뭐냐면 여러분과 제가 받은 구원의 확신입니다. 그리고 여러분과 제가 구원받은 거 감사하고 확신을 갖고 날마다 승리하게 좀 축복합니다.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우리 마지막으로, 자, 그래서 우리는 구원은 우리의 열심 노력으로 받은 게 아니기 때문에 우리는 구원을 날마다 뭐 해야 되냐면 감사해야 됩니다. 그죠? 구원받을 때 어떤 축복 받냐? 그죠? 성경에 보니까 베드로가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렇게 고백했을 때 예수님이 뭐라 그랬죠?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이를 알게 한 것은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네 아버지다. 그죠? 반석 위에 교회를 세우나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할 것이다. 마태복음 십육 장 십칠 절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반석의 축복. 그죠? 어, 반석은 결국은 어, 우리를 결국은 멸망시킬 수 없다는 거죠. 그죠? 그 누구도 어, 흔들리, 흔들, 흔들지 못한다. 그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구원은 흔들 수가 없어요. 하나님이 구원을 어, 흔들지도 못하고요. 그 다음에 사단도 구원을 흔들지 못합니다. 문제는 뭐죠? 내가 자꾸 흔들려서 문제지 구원은 흔들리는 게 아니에요. 그죠? 구원은 바뀌지도 않고 흔들리지 않는 게 뭐냐면 바로 구원입니다. 그죠? 그래서 어, 하나님 구원했기 때문에 어, 누가 흔들리냐? 내가 흔들려서 그렇지 결국은 하나님은 흔들 수 없어요. 사단도 흔들 수 없습니다. 그죠? 내가 흔들려서 문제죠. 그래서 어, 구원은 변함이 없는 겁-, 없는 겁니다. 반석은 움직이지 않잖아요. 그죠? 구원은 한번 구원받은 거는 영원한 구원을 받은 겁니다. 그래서 이게 반석의 축복, 그죠? 이것이 어, 사람에게서 난 것이 아니라 뭡니까? 하나님의 백 퍼센트 은혜입니다. 에베소서 이 장 팔 절, 그죠? 너희가 그 은혜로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느니 이것이 너희에게서 난 것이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그죠? 그래서 값으로 계산할 수 없는, 그죠? 값없는 선물을 보고 뭐랍니까? 바로 구원이라 그래요. 어, 계산할 수 있으면 얼마짜리다 그렇게 얘기할 수 있을 텐데 값없이 선-, 주는 선물을 보고 바로, 어, 구원이라 그럽니다. 그죠? 은혜라 그럽니다. 자, 그리고, 어, 이것은 구원의 감사, 그죠? 이거는 성령님의, 어, 도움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어, 구원을 받을 수가 있는 거죠. 그죠? 그래서, 어, 고린도전서 우리, 어, 십이 장 삼 절, 그죠? 어, 누구든지 그리스도가 아니면 주라고, 예수를 주라고 시인할 수 없다. 그죠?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어, 도움, 그죠? 하나님께서 어, 간섭하셔야 어떻게 되냐면 우리는 어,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걸 고백할 수 있고 이 구원의 감사가 지속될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 제가 오늘도 구원의 확신, 어, 이 말씀을 어, 붙잡으시고 우리 어, 승리하는 축복에 또 어, 하루 되길 주님 축복합니다. 일부 예배는 우리 어, 기초 메시지입니다. 기초 메시지 잘 정리하셔서 어, 현장 가서 어, 여러분이 어, 영접한 사람들 있으면 어, 한 명 한 명 이렇게 양육하는 일에 쓰임받길 주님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구원의 확신이라는 말씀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구원은 우리의 노력으로 난 것이 아니라 백 퍼센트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오늘도 우리가 구원의 감사 감격이 넘치는 하루 되게 하시고 특별히 구원 어, 감격이 없는 사람들 살리는 일에 쓰임받는 축복의 메시지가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축도로 일부 예배 마칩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내주는 교통 축복하신 역사가 구원의 확신을 갖고 흔들리지 아니하며 끝까지 승리하기를 원하는